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trainer 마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영어 잘하기 위해서 이비에스는 남자 이비에스맨 이성우입니다.
Welcome to 왕초보 영어.
왕초보 영어.
미션 공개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개.
미션 공개! 미션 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어디 가는 게 좋을까요? 미션 이. 신날 것 같은데요.
아하.
아, 크리스마스 이브에 어디에 가면 좋을지 이제 물어보는 그런 상황이 되네요.
음,
그렇죠? 사실 갈 데는 굉장히 많죠. 그렇죠?
그렇죠.
한국에도 굉장히 그런 약간 크리스마스 spirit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는 데가 많지 않나요?
옛날에는 뭐 그런 명동 뭐 이런 데 나가면 막 그냥 탁 막 캐롤도 들리고 막 이렇게 어, 여기 막 사람들끼리 막 손잡고 다니는 거 이런 거 봤었는데 요즘에는 캐롤을 못 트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음. 맞아요. 막 연인들도 있고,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
저작권 때문에. <laughs> 좀, 좀 각박하죠.
<laughs> 아, 이게 너무 슬픈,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예.
좀 슬픈 것 같고 사실은요. 그래서 아마 미국도 조금 변하긴 했을 텐데 여전히 이제 뉴욕시티라든가 가면은 굉장히 좀 즐거운 일이 많이 벌어지죠.
네.
그렇죠? 자, 그래서 뭐 크리스마스 이브에 어디 가는 게 좋을까요? 막 신날 것 같은데요. 이런 문장을 우리 영어로 바꿔보겠습니다.
예.
Alright. 일단 꽁상시 보내보도록 할게요. 뭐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틀려도 go go!
Go go. 아, 얼마나 멋있을까? 이번 여행은 일부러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춰서 온 거라서 크리스마스 이브도 너무 기대되더라고요. 어디를 가야 할까? 아, 직원한테 물어봐야지. Excuse me. 어, 아니, excuse me.
Yes.
크리스마스에 어디 가는 게 좋을까요?
Christmas. It's nearly Christmas.
Yes. 그러니까 오케이, Happy Christmas고 오, where are you?
Happy Christmas.
아, where am I go?
Where are you?
Where where am I go Christmas Eve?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Where am I going?
아니요. Where am I?
Where are you going?
어, 어.
I don't know.
어?
Where are you going? You're going to tell me?
Yeah, tell you.
Okay. Where where are you going?
그러니까 where 내가 where 어디 가면 좋을까요? 아, 이거 어떻게 돼?
Is this a, a quiz question?
아니야, 너. What can I do?
Oh, oh, are you asking me for recommendation?
예, 예, 예.
You want me to tell you, go here, here, here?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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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Ah, hmm, Christmas Eve.
크리스마스 이브. 예.
I recommend you go to Times Square.
예.
You know, Times Square, you know, you know Times Square, you heard about Times Square?
타임스퀘어. 아.
It's always packed with people.
Packed people. 아, 막 사람 많고. 아, 그래요?
There's many people.
아, 뭐 신날 것 같긴 한데요.
It's really great.
음, 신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I 어, it's exciting.
Huh?
It's really exciting. Yeah, yeah.
어, 어. 그럴 것 같아. 오, 오케이, 오케이.
It's really good, okay? You take your camera as well, okay?
어, 오케이. 가가지고 take a picture 하면서 신나게 한번 놀아볼게요.
Yeah, yeah, yeah. Have a great time.
알겠습니다.
Okay.
오케이, thank you.
No problem.
Yes.
<laughs> Yes.
아, 신난다. 크리스마스 이브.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Where should we go on Christmas Eve?
I recommend you go to Times Square. It's always packed with people.
It sounds exciting.
Alright, everybody. 전체 대화 쫙 나와 있습니다. Dialogue 나와 있고요. 지금 보면 뭐 타임스퀘어 나왔고요.
이것도 좀 신기한 게 타임스퀘어라고 했었는데 타임스 스퀘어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와, 이거
근데 대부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오.
진짜예요. 왜냐면 소리가 수룩 지나가잖아요.
어, 타임스퀘어.
Right, right.
같이 본.
Yes. 자, 오늘 보면은 단어 어, 또 하나 정도, 요, 요 정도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좀 집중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첫 번째 우리 미션 문제 가볼게요. 아, 크리스마스 이브에 어디 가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물어보는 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음.
Where 어디? Should we go?
음.
이렇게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아, should we go on?
어디 끊을 거예요?
하, 어떻게 끝나야 될까요? 여러분 봐주세요. 답은 알아요. 여기 뭐 크리스마스 이브긴 하죠. 지금 그죠?
네네네네네.
아, 해석이 지금 잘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조금 원래 제가 생각했던 뭐 Where am I go? 뭐 이런 게 아닌가 봐요.
어? 어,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어. 크리스마스 이브를 쓰면 됩니다. 그냥 일단. <gasps>
잠깐만요. 약간 유럽식으로 쓴 느낌이 드는데.
아, 여기 하나 빠졌어요. 크리스마스 이브.
오케이. 사훈 씨가 그래도 그 예전에 무슨 뭐 T를 빼고 막 이런 실수했었다고.
T는 무조건 넣어요. 왜냐면은 옛날 그 좋아하는 여자한테 크리스마스 T 빼고 써가지고 너무 창피했거든요.
맞아요. 트라우마가. 트라우마 덕분에 다행히도 그걸 빼지 않았고요.
네.
자, 그런데 C가 지금 소문자인가요?
아, 여기 죄송합니다.
음, 대문자.
대문자로 그럼 쓸게요.
오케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should we go on Christmas Eve? 정답 구십구 퍼센트 맞았죠?
E도 대문자네요.
There you go. 이렇게 띄어져 있어도 여전히 Eve까지도 어, 이건 고유명사로 잡게 됩니다. 지금 뭐, 와, 진짜 화려하다.
와, 여기
이런 데가 진짜 있다고요?
어디예요? 뭐 트라팔가 광장 뭐 이런 거 아닌가? 뭐 해외에.
어, 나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
너무 멋있네요.
와, 이런 데 있으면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게 너무 분위기가 좋은 거예요. 사실은 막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런 분위기, 그리고 나라마다 다 다르니까 솔직히 저도 만약에 뭐 유럽 쪽으로 여행을 가면 어, 크리스마스 이브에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음.
라는 이런 질문을 실제로 할 것 같아요.
네.
영어로. 그죠? So Christmas Eve 나왔는데 이거 발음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크리스마스 할 때 저는 I에 강세 찍는 거 좀 추천드리고요.
예.
음흠.
Eve 할 때 입술 붙여요, 떨어뜨려요?
떨어뜨리죠.
그렇습니다. V이기 때문에 입술이 V 이러면 안 되고요. V 이런 식으로 돼야 됩니다. 따라해 보세요. Christmas Eve, Christmas Eve.
Christmas Eve. Christmas Eve.
좋아요. 자, 그리고 우리 should라는 어, 조동사가 나왔어요. 이거 우리 꼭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이 should는요. 사실 한국어로 해석을 했을 때 뭐뭐 해야겠다 이런 느낌인데 그냥 이렇게만 써놓으면은 have to, must랑 헷갈리기 때문에 should는 have to, must와는 좀 달리 의무적으로 강하게 해야 된다, 꼭 해야 된다라는 느낌보다는 에이, 그러는 게 좋겠어, 그래야지, 이렇게 약간 좀 의견을 얘기를 해주는 그런 느낌, 가벼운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오. 음.
그렇죠? Alright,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우리가 꼭 우리 어디를 꼭 가야만 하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디 가는 게 좋을까요? 어디 가야 되나요?
음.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조동사 should를 여기서 썼고요. 자, 지금 어디라고 하는 질문을 하기 위해서 의문사 뭐를 썼죠?
Where?
Exactly. 자, where 쓰고 나서 뒤에 어순을 쫙 봐주세요. 이게 무슨 어순일까요, 지금? Should we go on, uh, on Christmas Eve?
네, 의문사죠.
맞아요.
의문문.
마, 어, 의문문. 그렇죠? 질문 어순인 겁니다. 결국에는. 그렇죠? 우리 항상 얘기하지만 의문사 뒤에는 항상 질문 어순이에요. 그래서 단순한 질문보다 어디로, 어디에, 어디에서 기타 등등 어디라는 것에 대해 물어볼 수가 있는 문장이 되겠는데, 자, 지금 where should we go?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나 어디 가야 될까? 음, 나 어디 가는 게 좋을까? 이거 영작으로 어떻게 할까요?
Where should I go?
That's it, right? Where should I go? 아, 나 너무 심심한데 where should I go? Right? 자, how about this? 너 어디 살고 싶어? 자, 그러면 너 어디 살고 싶어? 지금 어디부터 출발해야겠죠?
Where should we live?
어, 뭐뭐 하고 싶어? 라고 물어볼게요. 자, hold on, hold on. 침착. 오케이. Where를 생각하지 마세요. 일단 생각하지 말고.
아, 네.
그러면 너는, 당신은 살고 싶은가요? 이러면 어떻게 해요? 너 살고 싶어? 그러면
Do you live?
어? 원하다를 넣어야죠.
Do you want to, to live?
그렇죠. Do you want to live? 잖아요. 그죠? Do you want to live? 그러면 너 어디 살고 싶은데?
Where do you want to live?
그렇죠. 침착하면 할 수 있어요. Yes.
그러니까 이게 아주 왕초 보니까 언제 들어왔는데 내가 생각했어.
네.
어, 어디 가는 게 좋을까 했는데 자, 일단 where 빼놓고 자, should we go 어떻게 했다가 아, where 넣고 where should we go 이게 안 된다니까요.
네.
너무 답답해요.
연습이, 연습이 너무 부족해요.
아, 답답해요.
미국 사람, 예를 들어 외국 사람은 상훈 씨가 방금 연습한 문장의 한 십만 배는 많이 했을 겁니다.
네. 아, 그렇겠죠.
그렇죠? 그렇죠.
음, 맞아요.
그 반복일 뿐인 거예요. 오케이? So, do you want to live? 한 다음에 where 붙이는 연습해서 계속 연습해 보는 거죠. Where do you want to live? Where do you want to go? 이런 식으로. 자, how about this? 어, 너 이 컵을 샀니? 오케이? 이거 빼고요.
네.
너 이 컵 샀어? 과거로 물어보세요.
샀어?
음.
Do you가 아니죠.
뭘까요?
샀니? 이거니까 do you가 아니라 과거로 그렇죠.
Did you
너 이 컵 샀니?
Did you buy the cup?
그렇죠. Buy, did you buy this cup? 그럼 거기에다가 너 어디서 이 컵 샀어?
Where did you buy this cup?
그렇죠. Where did you buy this cup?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게 공식화돼서 어려울 거예요. 근데 상훈 씨, 연습이 계속되면 이 부분이 계속 뇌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뭐 다른 왕초보분들도 어느 정도 레벨인지 모르겠어요.
예. 음. 네.
저는 일단은 should I, do you, did you 이거도 아직까지 뭔가 바로바로 안 돼요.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대부분의 왕초보 영어라고 한다면은 이런 의문사까지 가지도 않아요. 사실 여기서 끝납니다. 예.
저희가 왕초보 치고는 조금 그래도 레벨이 좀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왜? 이거를 해버릇하면 이게 더 쉬워져요.
맞아요.
그래서 반대로 가는 거예요.
맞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So 계속 요 질문 연습 하시고요. 요거 한번 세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낭독해 볼게요. Where should I go?
Where should I go?
Where do you want to live?
Where do you want to live?
Alright. Where did you buy this cup?
Where did you buy this cup?
자, 그리고 상훈 씨가 아까 아, 이거 어디서 끊어야 될지 모르겠다 막 그랬었잖아요.
네.
그게 아마 on 때문일 거예요. 이게 혹시 go on 아닐까?
아.
<laughs> 그죠, 그죠.
맞아요.
사실 여기까지 끊는 거예요.
아.
우리 어디 가야 될까요? 그렇죠?
Where should we go?
그 다음에 Christmas Eve에 <laughs> Yes, there you go.
아. 에.
우리가 날이나 날짜 앞에 전치사 Yes, there you go.
on을 쓰네요.
연도 이런 것이 아니라 날, 날짜, 요일 앞에는 우리가 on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쓴 것뿐입니다.
네.
That's all, you know? So for example, 뭐 화요일에 이러면 어떡하죠? 화요일에?
On Tuesday.
Yeah. 어, 밸런타인데이에 그러면은
On Valentine's Day.
그렇죠. On Valentine's Day. 자, 삼월 십 일에 이렇게 정확한 날짜를 넣는다면
On March tenth.
네. <laughs> 그렇죠.
아.
On March tenth. 오케이. 거기에 March가 들어갔지만 여전히 tenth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Alright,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정확한 날짜 거기 위에 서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음.
Alright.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Where should we go on Christmas Eve?
Where should we go on Christmas Eve?
Alright. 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뉴욕에서 좀 많이 사셔서 아시는 분이 아, 타임스퀘어에 어, 가는 거를 추천, 추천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타임스퀘어는 나왔어요. 어디로 가요? 타임스퀘어로 가요.
네.
당신은 그거를 나는 추천해요거든요.
음.
나는 추천해요. 당신을 예, 타임스퀘어로 가는 걸 요겁니다.
네.
그죠?
네.
추천하다 아까 저 들었어요.
오.
사실 잘 몰랐는 단어인데 recommend라고 했어요.
음. 오.
이렇게 써 말하더라고요.
요게 스펠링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써볼게요.
오!
Recommend.
오, 잠깐만. R E C O M M E N D?
Yes.
Wow. Okay. Let's check it out. I recommend you go to Times Square.
Rec- recommend요?
정답? 맞습니다. There you go. 지금 왜 이게 어, 대단한 거냐면 이게 더블 M이 들어가는 거를 실수하는 분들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은 이걸 A로 하는 실수가 또 많이 있습니다.
네.
오케이? 뭐 명령, command라는 단어랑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 아, 그리고 요거는 동사로 할 때 recommend가 아니라 Re, yes, recommend 라고 하는 게 많으니까 약간 주의하셔야 돼요.
음. Recommend예요. 어.
I recommend. 그다음에 원래 이제 문법책에서 보면 that을 여기 넣는데 생략을 보통 회화체에서는 해요.
음.
I recommend that you go to 이렇게 하는 that은 생략 가능. 자, 그리고 이거 명사로 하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Recommendation.
Yes. Yes, yes. 이런 기회에 또 한번 스펠링 다시 한번 쓰는 연습 해주시고요, 여러분. 노트에다가. 어, beautiful job, man. Recommendation. 그래서 뒤에 tion 정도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A랑, 합, A랑 함께. 자, 그리고 요거 한번 그러면은 그대로 한번 제가 따와 볼게요.
음.
나는 추천해요. I recommend. 그냥 끝날 수 있겠죠. 그렇죠? 하지만 뭐를 추천하냐면 당신이 뭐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당신이 뭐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Again, 여러분들이 문법책을 병행해서 공부하고 계시다면 요게 that이 들어가는 거를 알 수 있을 텐데 요거 생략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는 뭐라고 했죠? 뭐 하는 걸 추천한다 그랬죠? 위에서는?
타임스퀘어에 가는 걸.
Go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There you go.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추천합니다. 당신이 덜 먹는 거. 혹시 덜 알아요? 더는 more고 반대로 덜 아세요?
Less.
Yes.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어, 저는요 당신이 덜 먹는 걸 추천드려요.
아, I recommend you eat less.
음. 음. 그렇죠. I recommend you eat less. 사실은 I recommend you eat less라고 해주면 더 좋아요. 왜냐면 예, 여기서부터 주어 출발이기 때문에.
You. 아.
오케이?
음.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음, 저는 당신, 아, 저는요, 당신이 더블유씨비 English 왕초보 영어를 보는 것을 시청하는 걸 추천합니다.
I recommend you watch the 더블유씨비 English.
그렇죠. I recommend that you or 그냥 you watch 더블유씨비 English. Let's try one more. 혹시 쉬다라는 표현 아세요?
Last.
아, 그래요. Rest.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Get some rest라는 걸 하나 묶어볼게요.
네.
어, rest를 동사로 써도 돼요. 근데 그냥 get some rest를 써서 어, 저는요, 당신이 좀 쉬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네. I recommend you get some rest.
아, beautiful job. 완벽한 문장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무조건 시켜봤고요.
네.
사실 이거 초중급 넘어가야 되는 수준이에요. 그냥 무조건 해본 거예요.
지금 이거 되신 분들은 어깨 한번 좀 올리셔도 됩니다.
아, <laughs> 올리셔도 됩니다, 지금. 그쵸? I recommend 하는데 당신이 이거 하는 거, 누가 뭐 하는 거, 물론 여기 뒤에 나온 주어도 바꿀 수 있어요.
음. 맞아요.
그녀가 뭐 하는 거, 기타 등등등. 오케이. 자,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I recommend you eat less.
I recommend you eat less.
I recommend you watch W C B English.
I recommend you watch W C B English.
좋아요. I recommend you get some rest.
I recommend you get some rest.
자, 본문 읽겠습니다. I recommend you go to Times Square.
I recommend you go to Times Square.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거기는 항상 사람들로 막 붐비고 이렇죠 라고 했습니다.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난다.
음. 그러니까 거기는 항상 그래요.
네?
Pack 뭐 그렇게 가득 차 있어요. With 뭐로? 사람들로. 사람들은 people.
오케이. 혹시 packed라고 들어보셨어요?
우리 그 패키지 할 때 그 팩 아니에요? 이렇게 뭐 싸는 거 안에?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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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 들어가면 꽉 차이잖아요.
어, 아.
그렇죠. 그렇죠. Alright. 자, 이거 뭔가 덩어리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뭐 문장 구조고 뭐고 헷갈립니다. 일단은. Alright. 중요한 건 사람들이라고 했으니까 뭐 일단은 단수 person이 아니라 people 썼네요.
People.
정답? There you go. You got it. Alright. 자, 그리고 항상이란 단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뭐였죠?
Always.
자, 지금 상훈 씨가 완벽한 발음을 해줬는데 always가 아니라 상훈 씨가 제가 딱 봤을 때 입 모양을 좀 벌렸던 것 같거든요.
예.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상훈 씨?
Always.
One more time. There you go.
Always.
A L 부분을 all 하지 마시고 always 이렇게 입 모양을 좀 벌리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packed라는 게 나왔는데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packed라는 단어 요거 자체가 품사가 뭘 것 같아요? Packed.
Packed. 품사요.
네.
가득 차 있는 상태, 형용사.
Yes. Packed는 형용사입니다. 이미 가득 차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비동사랑 같이 썼잖아요.
네.
So it is packed. 뭐 it was packed. The room is packed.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써도 문장 돼요. 네, 뭔가 가득 차 있대요.
네.
근데 뭘로 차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네.
물건인지 사람인지 뭔지. 그럴 때 뒤에 with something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오케이?
네.
덩어리고 이거는 사용빈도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아 항상 그 타임스퀘어가 거기 그게 it이겠죠? It is always packed 돼 있대요.
네.
뭘로? With people. You got it?
음.
Alright. 자, 그러면은 어, 우리 이병작 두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우리 동물원 영어로 뭐죠?
Zoo.
Zoo, right? 그러면 그 동물원은 가득 차 있어요. 아이들로.
아.
그, 아, 아, 그 동물원은 가득 차 있다. 아이들로.
Zoo.
어, 그, 그 동물원.
아, the zoo is packed with kids.
음흠. 그렇죠. The zoo is packed with kids. 이렇게 쓴다든가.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볼게요. 그 교실은, 교실이 영어로 뭐예요? 교실?
Classroom.
어, 그렇죠. 그 교실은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어.
아, 과거로.
과거형으로 해보세요. Yes.
아.
You can do it.
The classroom was packed, 아, packed with students.
아하. Packed. 학생들. Exactly. The classroom was packed with students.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인기 있는 수업이라든가 or something.
네.
There you go. 어, 상훈 씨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너무 길죠, 그렇죠?
아,
그래서 한 번에 가려고 하지 마세요. 어순대로 나누자고. 그렇죠? 어디서 나누겠어요, 지금? 아까.
아, packed, packed.
음. 문장 말 되죠, 여기까지만 해도.
네.
그 zoo는 packed 돼 있다.
어.
그 classroom은 packed가 돼 있었다. 근데 뭘로 돼 있는지 그냥 더 뿅뿅.
네. Kids, students.
그렇죠. 나누는 연습 항상 하셔야 됩니다.
음.
자, 두 문장 읽어보도록 할게요. The zoo is packed with kids.
The zoo is packed with kids.
The classroom was packed with students.
The classroom was packed with students.
자, 본문 읽을게요. It's always packed with people.
It's always packed with people.
자, 이랬을 때 뭔가 그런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딱 들으니까는 신날 것 같은데요. 상훈 씨.
그러니까 배웠던 거거든요.
Yes!
예전에 그러니까 이런 거 많이 해요.
Yes!
It sounds great. It sounds 뭐 막 이런 거 많이
잘하잖아요, 상훈 씨.
막상 아시잖아요. 신날 것 같은데요. 라고 지금 제가 이걸 받았잖아요.
네네.
말을 하려고 하니까 어 같은데요?
네네.
It like 이렇게 다 나오는 거예요. 뭐뭐 같다.
역시 부딪혀봐야 돼요.
와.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완전 외국인 분을 <laughs> 데려오든가 해야겠습니다.
어우, 피터가 한국말 네, 좀 해주는 걸 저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자, 요거는 뭐 신나다는 건 제가 알아서 했습니다.
네. 음.
It sounds exciting.
오.
네. It's,
오케이. Exciting. 맞는지 볼게요. 정답? You got it.
yes.
지금 너무 상훈 씨가 잘해준 게 excited도 형용사고 exciting도 형용사로 쓰는데 excited는 안 돼요.
아,
그죠? 왜냐면 그거는 본인이 흥분을 한 거잖아요. 그죠?
아,
여기서는 잠깐만요. 상훈 씨 지금 찍은 느낌인데요?
아 우리가 exciting 많이 하는데 excited 이건 많이 저는 안 받았어요.
<laughs> 그렇죠. excited은 주어가 그 흥분이 된 사람을 얘기를 해야 돼요. So I'm excited.
아,
근데 여기서는 타임스퀘어가 excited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Exciting은 사실 직역을 하면 신나게 하는, 흥분하게 하는 이라는 뜻이 맞습니다. 오케이, so excited. 그리고 저번에 예전에 했었던 거를 잠깐 다시 한 번만 복습시켜드리면 사운드 뒤에 형용사 나오면 들어보니까 형용사한 것 같아.
음.
형용사하게 들려. 그래서 사운드 뒤에 바로 형용사. exciting하게 들린다.
아, 그거 진짜 흥분될 것 같은데요. 신날 것 같은데요.
Yes, yes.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읽어볼게요. It sounds exciting.
It sounds exciting.
Alright. 자, 그러면은 우리 액션 들어가겠습니다. 액션 start.
Start. Where should we go on Christmas Eve?
I recommend you go to Times Square.
It's always packed with people.
It sounds exciting.
Where should we go on Christmas Eve?
I recommend you go to Times Square. It's always packed with people.
It sounds exciting.
네, 전체 대화 들어볼게요. 전체 대화 주세요.
Where should we go on Christmas Eve?
I recommend you go to Times Square. It's always packed with people.
It sounds exciting.